나마스테. 아침에 하기 좋은 소마요가 루틴 시작합니다. 약 15분 정도 걸릴 거고요. 오른손과 왼손을 배와 가슴에 얹어놓고 호흡 연습부터 먼저 시작할게요. 숨을 몸에서 천천히 비워내 주시고 숨을 배부터 깊게 마시면서 가슴과 쇄골까지 차올려줍니다. 내쉴 때는 배부터 내려오면서 가슴과 쇄골도 같이 내려올 수 있게 해주세요. 들숨과 날숨을 계속 반복하면서 4번, 많게는 5번 정도 이렇게 계속 숨을 이어가 줍니다. 숨의 모든 시작은 배에서부터, 내쉬는 숨도 배에서부터 가슴, 쇄골 순서대로 비워주면서 몸통 전체에 호흡을 불어넣어줍니다. 호흡이 끝난 다음에는 양팔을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자, 어깨 관절을 좀 풀어볼게요. 오른팔부터 천장 향해 쭉 기지개를 뻗었다가 내려오고 반대 왼팔을 기지개 뻗었다가 어깨가 바닥에. 자, 숨과 함께 마시는 숨에 오른손 끝 천장 기지개 내쉬며 내려오고 마시며 왼팔 천장 기지개 내쉬며 내려오고 마치 배의 양 끝이 흔들흔들 움직이는 것 같이 양쪽 팔을 번갈아 가면서 천장 향해 뻗어봅니다. 두 번 더 해볼게요. 마실 때 오른팔을 천장 쭉 뻗고 내쉴 때 부드럽게 어깨를 내리고 마시며 왼팔을 천장 향해 쭉쭉쭉쭉 뻗었다가 내쉬며 어깨가 부드럽게 마지막에는 최대치로 쭉 기지개 내쉴 때 어깨 부드럽게. 마시며 왼팔을 쭉 내가 가장 시원한 기지개를 뻗어주시고 내쉬며 왼 어깨 바닥. 팔 바닥에 내려놓고 좌우 어깨의 감각을 확인합니다. 자, 다음 자세는 고관절을 푸는 제기차기이고요. 제기차기 자세의 오른다리부터 시작할게요. 먼저 골반을 스캔해 준 다음 오른 발바닥을 제기차듯 배꼽 쪽으로 가져옵니다. 내쉴 때는 발을 바닥에 내리고 마실 때 발목을 안으로 회전해서 오른 옆구리를 좁혀보세요. 뒤꿈치가 엉덩이 가까이 내쉬며 내려오고 계속 반복. 오른발을 배꼽 쪽으로 발목 감아서 가져오고 내쉴 때는 발에 힘을 빼고 내려놓습니다. 마시며 발목을 안으로 회전해서 뒤꿈치가 엉덩이 쪽 가까이 발바닥은 평평하게 내쉬며 다리를 내리고 마시며 오른발 배꼽으로 가져와서 조금 더 배에 가까이 내쉬며 내려놓고 마시며 발목을 안으로 회전시켜서 오른 옆구리를 좁히세요. 내쉬며 내려오고 네 번째, 오른발을 배꼽으로 가져오면서 반대 왼다리를 기지개를 뻗어보세요. 왼쪽 몸은 쭉쭉 늘어나게 내쉬며 발을 내리고 마시며 발을 안으로 회전해서 발바닥이 평평하게 옆구리를 좁힙니다. 내쉬며 발을 내리고 마시며 오른발 들어서 발바닥이 배꼽으로 오면서 반대 왼다리를 가장 시원한 기지개를 쭉 폈다가 내쉬며 내리고 오른발목을 안으로 회전해서 발을 엉덩이 가까이로 가져오세요. 내쉬며 내려오고. 자, 골반에 힘을 푼 상태로 오른쪽과 왼쪽 차이를 비교한 다음 반대쪽 왼발을 들어서 제기차기 내쉬며 내리고 마시며 왼발목 안으로 회전해서 허벅지가 오른쪽으로 빙글빙글 내쉬며 발을 내리고 마시며 왼발을 배꼽 쪽으로 끌고 와서 왼쪽 골반이 넓어진다. 내쉬며 발 내리고 마시며 왼발목 안으로 회전, 왼쪽 옆구리가 좁아지게 뒤꿈치 엉덩이 가까이 내쉬며 내려놓고 마시며 왼발을 배꼽 가까이 발목을 안으로 살짝 감아주세요.
내쉬며 내려놓고 마시며 왼발목을 안으로 회전하면 옆구리가 좁아지죠. 발바닥은 평평하게 내쉬며 발을 내리고 두 번 남았습니다. 마시며 왼발 배꼽으로 가져오면서 오른 다리를 쭉 아래로 뻗어주세요. 내쉬며 내려놓고 마시며 왼무릎을 안으로 회전해서 왼쪽 옆구리가 좁아진다. 내쉬며 왼발 내려놓고 마지막 왼발을 배꼽 쪽으로 발목 감아오면서 오른 다리를 시원하게 기지개 쭉쭉 내쉬며 왼발 내리고 마시며 왼무릎 안으로 회전. 옆구리가 살짝 좁아질 수 있게 부담 가지 않을 만큼 반복해주세요. 내쉬며 내려놓고 자, 좌우 고관절을 효과적으로 풀어주는 제기차기 뒤에 몸의 뒷면을 체크합니다. 자, 이번에는 등 중간과 허리 기립근을 사용할 수 있게 엎드려서 동작을 해볼게요. 양손이 널찍하게 손베개를 만들어서 그 위에 이마. 자, 마시는 숨에 윗가슴과 고개가 올라오면 양팔은 바닥에서 떨어져도 될 만큼 편안하게 내려놓으시고 등 중앙을 계속 의식해 보세요. 등 중앙에 힘이 들어가고 있다. 내쉴 때 내려오고 마시는 숨에 윗가슴이 전체적으로 떠오르면서 마치 나의 등의 힘이 브래지어 끈이 지나가는 그 가로선에 모이는 것 같이 상상을 해보실게요. 내쉬며 내려오고 마시는 숨에 윗가슴과 고개가 가볍게 올라와서 그 등 중앙이 점점 탄탄해지는 느낌. 마치 등 중앙이 C자 모양 커브가 생기듯이 가로선에도 힘이 차오르고 내쉬며 내려옵니다. 저희 아들이 옆에서 계속 강아지랑 고양이도 다 들어와서 중간에 잠깐만 쉬었다 갈게요. 자, 많이 쉬지는 않을 거고요. 자, 다시 엎드려서 이번에는 배 복압을 사용해서 배에 숨을 빵빵하게 채워서 허리를 좀 느껴볼 거예요. 숨을 내쉬고 숨을 배로 빵빵하게 채우면서 배가 바닥을 미는 힘만 느껴보세요. 내쉴 때 배에 숨을 풀어줍니다. 반복합니다. 배에 숨을 빵빵하게 채워서 자, 미세하지만 허리 복대가 빵빵해지는 것 같은 느낌? 숨을 내쉴 때는 복대의 힘이 줄어든다. 한 번 더 배에 숨을 빵빵하게 채워서 배로 바닥을 밀어주고 허리에 힘이 차게 내쉬는 숨에는 그 힘을 빼주고 배를 넓혀줍니다. 한 번 더 배에 숨을 가득 채워서 배로 바닥을 밀어주세요. 아침이니까 고개랑 상체는 굳이 들지 않고 배만 미는 연습해 보실 거예요. 숨을 내쉬면서 배를 바닥에 푹 퍼뜨리듯이 해주세요. 진짜 속 코어 근육을 강화해 줄 수 있는 좋은 운동법입니다. 자, 이번에는 누워서 마무리 동작을 이어가 볼게요. 자, 누워서 우리 발바닥에서부터 바닥에 닿은 다리, 종아리에서부터 무릎, 허벅지, 엉덩이, 허리 뒷면, 등과 날개뼈, 양팔과 목과 머리 뒷면을 바닥에 한번 쭉 그려볼까요? 내가 바닥에 닿은 면적들이 얼만큼인지. 자, 다음 자세를 이어가기 위해서 무릎을 두 개 다 세워놓고 arch and curl 자세입니다. 마시는 숨에 아치 자세로 가세요. 마시는 숨에는 컬로 갑니다. 마시는 숨에 아치, 척추가 마디마디 좁아지고 내쉬는 숨에는 컬, 골반을 안으로 쏙, 배가 짧아질 수 있게. 계속 반복, 마시며 아치, 배와 가슴이 길어지고 내쉬며 컬, 골반을 안으로 감아서 발로 바닥을 꾹 눌러주세요. 저희 아들이 또 난입을 해서 저는 그대로 갑니다. 마시며 아치, 내쉬며 컬, 발바닥 꾹 눌러주세요. 마시며 아치, 내쉬며 컬로 가겠습니다. 후. 마지막입니다. 마시는 숨에 아치로 척추가 완전히 좁아졌다. 내쉬는 숨에는 컬로 갑니다. 배가 짧아질 수 있게.
좋아요. 자세가 끝난 뒤에 허리 느낌을 관찰하기 위해서 다리를 아래로 뻗어내려서 허리 뒷면, 등 전체의 느낌을 확인해 보세요. 빡빡한 것들이 풀려났는지 편안해졌는지. 자, 이번에는 몸의 옆선을 좁힐 거예요. 오른 무릎을 세우고 오른 골반을 겨드랑이 쪽으로 끌어올려 볼까요? 내쉴 때 힘을 빼주세요. 마실 때 오른 골반을 겨드랑이 쪽으로 끌어올려서 오른 옆구리를 짧게 만들고 내쉴 때는 힘을 빼줍니다. 마시며 오른 골반을 끌어올리고 오른 몸 옆선을 짧게 내쉬며 힘을 툭 풀어주세요. 저희 아들이 또 왔어요. 자, 마시며 오른 골반 끌어올리고요. 이번엔 왼쪽 다리를 아래로 쭉 뻗어볼게요. 내쉴 때 힘을 툭. 자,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마시며 오른 골반을 끌어올리고 왼다리를 쭉쭉 쭉쭉쭉쭉 뻗었다가 내쉬며 힘을 툭 오른다리 아래로 끌어내려줍니다. 자, 측면 이어갈게요. 왼쪽 무릎을 세워서 왼쪽 골반 끌어올렸다가 내쉴 때 힘을 툭. 마시며 왼골반을 끌어올리고 가볍게 올라오세요. 내쉬며 힘을 툭 빼줄게요. 마시며 왼골반을 가볍게 끌어올리고 내쉬며 힘을 툭 후. 마시며 왼골반을 끌어올리고 오른다리를 아래로 쭉 기지개. 내쉬며 힘을 툭. 마시며 왼골반을 끌어올리고 오른다리 마지막으로 기지개 한 번 더 쭉 뻗어볼게요. 내쉬며 힘을 툭. 왼다리도 바닥으로 내려서 몸의 좌우 측면을 확인해 봅니다. 자, 마지막 자세입니다. 오른 무릎을 세운 상태에서 오른발로 바닥을 밟으면서 회전 연동을 가볼게요. 오른발로 바닥을 지그시 눌러서 내쉬며 발의 힘을 빼고 내려오세요. 마시며 오른발로 바닥을 밀어서 오른 몸선 늘리기, 내쉬며 내려올게요. 마시며 오른발로 바닥을 밀어서 몸의 회전을 이용해 주세요. 마시며 오른발로 바닥을 밀고 몸의 오른손을 늘린 다음 내쉴 때 발에 힘을 빼줍니다. 마시며 오른발을 눌러서 몸의 오른쪽 선을 쭉 늘렸다가 내쉴 때 오른다리 내려놓고, 자, 반대쪽 마시며 왼무릎 세워서 왼발로 바닥을 밟아주면서 무릎이 오른쪽으로 회전될 수 있게 내쉬면서 왼발에 힘을 빼세요. 마시며 왼발로 바닥을 밟아주면서 왼쪽 몸선 늘려주기. 내쉴 때 발에 힘을 빼주면 제자리. 마시며 왼발로 바닥을 밟아서 몸이 회전될 수 있게 내쉬며 발에 힘을 빼줍니다. 마시며 왼발 바닥 밟아서 몸의 왼쪽 선이 회전하면서 늘어날 수 있게 내쉬며 내려놓고 마지막 왼발로 바닥을 밟아서 몸이 회전, 회전, 회전 시원하게 늘렸다가 내쉬며 내려오세요. 자, 왼다리도 바닥에 내려놓고 우리 몸의 뒷면 한 번씩 더 살피신 다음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요. 바쁜 하루 잘 시작하시기 바랍니다.